간밤 증시를 수놓았던 뜨거운 종목과 인사이트를 확인해봅니다. 이항영의 월가이드 시작합니다. MTN 이항영 전문위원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핫스탁도 세 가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핫스탁부터 열어보죠. 첫 번째 핫스탁은 코스트코입니다. 멤버십 공유 단속은 뭐 거의 치트키네. 그러니까 넷플릭스, 코스트코 이렇게 이런 것들을 단속하는 기업들의 주가가 최근에 뭐 계속 랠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코스트코 같은 경우에는 오늘 또 지난해 십일월에 고점을 돌파하면서 신고가를 경신했는데요. 앞으로 또 어떤 포인트들을 좀 봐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직전 고점을 이제 돌파하는 모습인데 아직 그 월마트 대비로는 약간 아쉬움이 남죠. 왜냐하면 월마트는 사상 최고가 수준을 계속하고 있고 코스트코는 아직까지 좀 거리감이 좀 있는 건 사실이 되겠습니다.
음, 그렇군요.
전 세계 팔백오십여 개 매장이 있고 우리나라도 몇 개 있죠. 미국 내 오백팔십 개, 그러니까 미국 바깥에 한 삼백여 개가 매장이 있습니다. 아, 많은 분들이 우스갯소리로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서는 없다는 얘기도 코스트코에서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음, 그쵸. 예.
소매업종 기준으로 보면 전 세계 육 위 회사가 되겠고요. 미국 내 소매업종을 보면 아직까지 월마트가 일 위입니다. 내년에 아마 빠르면 내년에 아마존 일 위로 바뀔 수가 있겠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는 월마트가 일 위, 아마존이 이 위, 삼 위가 코스트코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아, 멤버십, 어, 회원이 한 칠 퍼센트 정도 그 이번 실적에도 좀 늘어난 걸로 보였는데요.
예.
동일 점포 매출이 좀 아쉬웠죠. 삼 점 오 퍼센트가 늘어서 이천십칠 년 이후, 어, 증가율은 최저 수준이 나오면서 주가가 상대적으로 약간은 좀 부진했다. 월마트 대비 뭐 최근에 좀 주가는 살아있지만 그런 정도라고 일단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쵸. 어,
어, 핵심적으로 그 많이들 아시니까 핵심적인 키워드만 말씀드리면 코스트코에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거가 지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주주의 입장에서 보면 어, 첫 번째는 이제 멤버십을 갖고 있는, 왜냐하면 멤버십 있는 분들만 들어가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에 현실이기 때문에요.
예.
멤버십 요금의 인상이 지금 하나의 키워드로 걸려 있습니다.
음, 인상을 하는군요.
네, 이천십일 년에 제가 벌써 십삼 년 전에 한번 올린 적이 있고요.
예.
이천십칠 년, 칠 년 전에, 육 년 전에 올리고 아직 안 올렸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이제 인플레이션 심하면서 물, 엄청 모든 물가가 올라가, 물론 지금 현재도 많이 올라갔을 때 이걸 작년에 기대를 많이 했거든요.
그렇군요. 예.
어, 오, 육 년이 됐고 딴 거 이렇게 올리니까 왜 안 올리냐 얘기했고 올리냐 질문했을 때 씨이오가 아주 명언을 했습니다. 그렇게 사업하지 않는다, 자기네들은.
와.
왜냐하면 다들 이렇게 어려운데 우리까지 올려야, 이건 아니라고 얘기했던 겁니다.
<laughs> 예.
그래서 그거 하고 나서 바로 올리긴 또 쉽지 않아요.
네. <laughs> 그러네요.
않았는데 일 년이 돼갔기 때문에 저는 뭐 충분히 가능성은 좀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 코스트코는 멤버십이 정말 중요합니다.
<laughs> 예. 네네.
왜냐하면 월마트나 보통, 어, 그 리테일 업체들의 평균 마진율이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요.
예.
코스트코의 모든 물건이 싸다 그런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품목 대비 종류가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량으로 구매하게 시키죠.
음.
예를 들어서 어, 케첩만 하더라도 여기는 하나만 있고 두 개 있을 때 월마트는 대여섯 개가 있다. 딱 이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네.
생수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이마트 가면 엄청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생수 종류도 적다.
그쵸.
딱 그렇게 차이인데요.
음.
코스트코는 가격이 싼 이유가 마진율이 보통 평균적으로 팔 퍼센트밖에 안 나옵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그걸 팔아서 남는다고 생각하시면 오산입니다.
멤버십으로 벌어야겠네요.
그것보다 멤버십이기 때문에 멤버십이 올리는 순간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예. 음.
그래서 그걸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는 특별 배당입니다. 배당률이 이 회사는 엄청 낮습니다. 배당률이 뭐 영 점 오 퍼센트 뭐 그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일 퍼센트 이내로 딴 거보다 훨씬 적은데요.
네네.
대신에 이 회사가 특별 배당을 줍니다. 돈이 어느 정도 모이고 쌓이면 더 이상 할 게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특별 배당을 주는데 이것도 사, 오 년에 한 번씩 줬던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게 보면 이천십이 년, 십오 년, 십칠 년이고 마지막이 팬데믹 때 이천이십 년 겨울에 줬거든요.
음. 아, 줄 때가 됐네요.
지금이 또 삼 년, 사 년 됐는데 아직 얘기가 없는데 지금 보면 현금이 현금성 자산을 보면 그 이후로 엄청나게 늘어났거든요.
<laughs> 네.
그러니까 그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다고 보셔야 되겠고요.
음.
한 가지 오늘 말씀드린 것은 코스트코가 월마트에 일 년 동안에 보면 월마트가 이십칠 퍼센트 올라갔을 때 코스트코는 십 퍼센트밖에 안 올라갔기 때문에 그에 따른 어떤, 어, 상대적으로 좀 저조하다 이런 평가도 있다라는 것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신고가를 경신하기는 했지만 월마트랑 또 비교해보니까 조금 아쉬운 게 있네요. 그런데 그 아쉬운 것들을 뚫어줄 수 있는 기대감 두 가지로 언급해 주셨습니다. 멤버십이 가격이 인상될지, 특별 배당이 나올지 이런 부분들이 코스트코의 추가 랠리를 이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겠네요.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핫스탁 열어보겠습니다. 두 번째 핫스탁은 다든 레스토랑입니다. 외식 수요가 지속될 수 있을까? 어, 이 종목의 주가는 고점 부근에 있기는 한데 뭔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모습입니다. 휴가철이기도 하고 사실 실적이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하반기에 갈수록 뭐 외식 수요가 좀 줄어들 것이다 이런 분석도 조금씩 나오고 있, 있거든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맞습니다. 다든 레스토랑은 수많은 브랜드를 갖고 있고 여기에는 좀 저렴이도 있고 약간 비싼 라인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지금 유일하게 잘 되는 거가 프리미엄 seafood 라인이 좀 많이 좀 늘어나고 있고 늘어나되고 있고 나머지는 이렇게 숫자가 크게 늘어나지는 않고 있는데요.
음.
여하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플레이션에 따른 가격에 하기 때문에 매출은 꾸준히 늘어나는 그런 약간 특이한 경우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에서요. 이 팬데믹 이전 대비 사람이 이동이 많아진 거나 대표적인 거 말씀드렸다시피 여성분들은 관심 있는 미용, 그러면 스파 이런 쪽이 좀 늘어나고요.
예.
그리고 피트니스는 압도적으로 늘어났는데 제일 적, 제일 많이 줄어든 거가 극장이랑 쉽게 해서 캐주얼 다이닝, 캐주얼 다이닝인데요.
음.
캐주얼 다이닝이라는 게 약간 개념이 좀 생소하지만 우리 식으로 보면 여러분들이 데이트할 때 가는 곳입니다. 일반 카페나 이런 쪽을 보통 아, 캐주얼 다이닝이라는데 이 회사는 캐주얼 다이닝뿐만 아니라 약간 파인 다이닝까지 다 하는 거거든요.
음. 그렇군요. 예.
그래서 약간 경우가 다르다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네.
어찌됐건 실적은 매출은 부합했지만 이익 같은 경우에는 소폭 상회하는 정도로 작년 사 분기에 비해서는 그렇게 아주 뛰어나지는 못한 정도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예.
투자 비용은 별로 없었고요. 변경은 없었고 조금 목표주가 올린 것도 있었고 낮춘 것도 있을 정도로 상당히 헷갈리는 부분인데요. 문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압도적인 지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오, 올해 들어서 레스토랑 중에서 제일 먼저 사상 최고가를 갖고 최근 쉬었다가 다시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 제 상대적인 것이 치폴레 같은 경우는 사상 최고가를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약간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네. 예.
많이 비교되는 것이 완전 한쪽에 치우친 맥도날드입니다.
네.
맥도날드는 지금 다시 사상 최고가를 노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쪽에서 한번 보셔야 되겠고요. 치폴레 이런 거.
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투자자 입장에서 보면 늘 말씀드리지만 먹고 마시는 이티에프가 피비제이라고 있거든요. 여기는 먹는 것들, 마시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고요.
예.
마시는 쪽에서 여러분들 그 음료 쪽에서 보신다 그러면 큰 틀에서 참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어, 저는 이제 음주 술을 안 하기 때문에 모르겠지만 일반적인 분위기가 말씀드렸다시피 맥주 라인은 생, 그 소비가 그렇게 늘어나지 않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특정 지역에서만 늘어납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늘어나지 않고 왜냐하면 가장 큰 건 로컬 브랜드들, 로컬 비어를 많이 마시기 때문에 거기 좀 쉽지 않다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음. 맞아요. 예.
음료에서는 꾸준하게 나가는 것이 역시 코카콜라나 펩시 정도가 되겠고요.
그렇겠죠?
그, 그거랑 상관없이 그냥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것들이 한 두 가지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것이 많이 말씀드렸던 몬스터 베버리지.
음.
몬스터 베버리지는 어찌됐든 운동하는 분도 먹지만 놀러 다니는 사람도 먹는 거거든요.
아, 그럼요. 요즘 대중화가 많이 됐어요.
예, 술을 안 마시고 밤에 노는 분들이요.
예.
밤에 이제 음주할 때 보면 술 안 마시는 분도 마시고 거기에 우리나라는 들어오지 않았지만 셀시어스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그게 요즘 엄청 핫하거든요.
음.
그건 이제 펩시에서 뒤에가 있고 어, 그런 드래프트 킹스는 그 코카콜라에서 뒷배가 있는 건데 지분이가 있는 건데 셀시어스 홀딩 같은 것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 피비제이라는 이티에프도 한번 관심 있으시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몬스터 베버리지, 그리고 또 셀시어스까지 앞에서 김장열 본부장과도 어, 셀시어스 얘기를 하고 넘어왔는데 두 분이 같이 말씀해 주시니까 꼭 찾아봐야 될 것 같네요. 좋습니다. 아, 다든 레스토랑이었고요. 세 번째 핫스탁 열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핫스탁은 프리포트 맥모란입니다. 골디락스, no landing, 경기 침체 어렵죠. 경기를 판단하는 여러 가지 내용들 그리고 또 지표들이 너무 지금 혼조되는 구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정말 올, 침체가 올 것 같기는 한데 어, 그러면 또 뭐 구리 가격이나 이런 것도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가격은 또 잘 지키는 것 같기도 하고요. 프리포트 맥모란이 아무래도 이런 쪽에 노출도가 크니까 말씀을 드린 건데 어, 어떻게 봐야 될까요?
맞습니다. 프리포트 맥모란은 쉽게 얘기해서 구리 업체, 물론 다른 것도 하지만 구리 업체를 보면 세계 최대의 광산을 갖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인도네시아, 호주, 페루, 칠레, 뭐, 뭐 다 아르헨티나에서 점점인 게 있겠고요. 역시 구리라는 것은 경기에 대한 것을 선행하는 그런 지표일 수도 있겠고요.
네네. 그렇죠.
또 하나는 역시 전기차에 대한 비중, 이런 것들이 크기 때문에 항상 요즘은 전기차랑 많이 비교해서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음.
앞선 코너에서도 그리고 저희, 저희 시작할 때 보면 전기차 얘기를 많이, 에, 어, 많이 하는데요.
많이 하죠, 요즘. 예.
참고적으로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전기차는 어, 바이든 대통령도 이천삼십 년까지 오십 퍼센트 가겠다는 얘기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전 globally 보면 삼십오 퍼센트 정도까지 이천삼십 년에 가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많은 분들이 올해는 어느 정도 되겠냐고 생각하시잖아요. 우리나라는 아직 삼, 사 퍼센트 정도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나라도 많이 늘어났는데요.
예.
인도네시아 같은 거 올해 뭐 이백 퍼센트 늘어나고요. 태국 백 퍼센트 늘어나고 뭐 그렇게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미국에서요.
예.
그러니까 globally 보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전기차가 올해 삼십칠 퍼센트에서 삼십팔 퍼센트 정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 관련된 뭐 요즘 뭐 우리나라에서 가장 핫한 것 중에 하나가 뭐 이차 전지 아닙니까?
음. 예, 그렇죠.
어, 그래서 이차 전지나 소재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은 단기적인 흐름보다는 장기적으로 일단 보시는 게 맞다라고 보셔야 되겠고, 뭐 특정 메이커나 뭐 그런 거는 제가 잘 모르겠고, 그런 소재나 이런 쪽에 대해서는 그게 앞으로 전쟁까지 붙을 정도로 각국에서 원, 어, 어떤 재료를 보호하려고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맞아요.
그런 쪽에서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핵심적인 것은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강제적으로라도 늘어나고 있다. 여기에 이제 포인트가 있다라고 간단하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전기차에 대한 수요 뭐 늘어나겠지라는 생각은 다들 하고 계십니다만 이 표현이 인상적이네요. 강제적으로라도 또 늘어나고 있다. 계속해서 어, 전기차 섹터는 장기적인 관점에서도 유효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인사이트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인사이트는 어떤 내용일까요? 골드만삭스가 주목하는 차세대 뛰어난 종목 세븐. 오, 뛰어난 종목이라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네요.
네, 뛰어난이라는 거는 제가 이제 번역을 한 거고, 요즘 음, 월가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Magnificent Seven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 세, 세븐이랑, 예, 예, 엠 세븐인데 그 magnificent라는 거가 뭐, 뭐 중, 뭐 웅대하고 좋고 뭐 찬란하고 뭐 그런 겁니다.
아, 맞아요. 요즘 엠 세븐이라고 한다 하더라고요. 예. 예, 대단한 뭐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쉽게 얘기해서 그냥 그레이트, 그랜드 이런 표현이 되겠는데요.
예.
하여튼 그런 일곱 종목이란 게 여러분들 다 아시는 겁니다.
음.
애플, 아마존, 뭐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메타, 테슬라, 엔비디아까지 해서 일곱 개를 얘기하는 거고요.
그쵸. 네.
많이 쓰는 말인데요. 그럼 이제 다음번 일곱 종목 뭐냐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찾는 노력들을 아마 여러분들도 하실 거고, 그런 표현을 안 쓰지만 아, 엔비디아 말고 다음에 또 뭐가 이렇게 많이 올라갈 수 있을까 고민을 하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음. 아유, 궁금하죠. 예. 예. 네네.
골드만삭스가 그런 일곱 종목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근데 이거가 어, 뇌피셜로 일곱 종목을 뽑으면 음, 그렇잖아요.
오.
그거는 뭐 개인들이 하는 거가 되겠고.
그렇죠.
그래서 골드만삭스에 항상 얘기하는 것 중에 rule of ten이라는 게 있습니다. 십의 원칙이란, 십의 원, 뭐 규칙 이런 게 있습니다. 원칙 이런 게 있는데요.
음.
그럼 아주 간단하게 보면 과거 이 년, 현재 올해뿐만 아니라 과거 이 년에서 올해 포함해서 삼 년 동안, 앞뒤로 오 년 동안에 매출 증가율이 연평균 십 퍼센트 이상을 계속하는 그런 것들.
예.
거기다가 조금 플러스하면 이익 성장률도 계속 나고.
예.
그러니까 ten ten이라고 얘기하고 rule of ten ten 아니면 rule of ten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도 십 퍼센트, 이익도 십 퍼센트인데 과거뿐만 아니라 미래까지.
음.
이게 그런 것들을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음.
골드만삭스에서 하는 개념이 있는데요.
그렇군요. 예.
일단 매출이 과거 이 년, 올해 포함해서 삼 년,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매출이 십 퍼센트 이상 늘어나는 거 한번 찾아보면 여러분들 지금 표에 보이시다시피 딱 이것들입니다.
예.
세일즈포스도 들어가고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테슬라도 들어가고 서비스도 들어가고 뭐 덱스컴, 포티넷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 거가 되겠고요. 다음은 순이익입니다. 순이익.
순익.
예, 순이익은 단순하게 순이익 증가율 십 퍼센트뿐만 아니라 증가하더라도 너무 피이알 대비, 상대 피이알이라든가 시장 대비, 업계 섹터 대비 너무 올라간 걸 또 제외한 겁니다.
예.
그래서 피이알이나 valuation도 상대적으로 아주 비싸지 않은 것만 뽑아놓은 것들의 대표적인 것들이 또 이런 것들입니다.
아, 네네.
매치그룹이라든가 인슐렛, 앱티브, 부킹홀딩스, 서비스나우 등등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의외로 또 치폴레 같은 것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치폴레가 우리나라에 안 들어와 있지만 대단한 어떤 브랜드력을 갖고 있는 거는 분명히 맞다라고 보셔야 되겠는데요.
와. 예. 예, 예. 그러네요.
근데 문제는 이제 다음 일곱 종목이죠. 그러면 매출액 증가율이 십 퍼센트, 이익, 이익 성장률 십 퍼센트인 거가 그래서 나온 것이 일곱 종목입니다.
음. 조집합을 찾아야죠. 예. 네.
일곱 종목을 보여드리면 페이콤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포티넷, 인슐렛, 세일즈포스, 인투잇, 케이던스, 앱티브가 있는데요. 페이콤은 쉽게 해서 각 기업들이 인사 관리할 때 그럴 때 쓰는 소프트웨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페이콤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포티넷은 여러분들 다 많이들 익숙하신 기업이 결국 보안 관련 회사가 되겠고요.
네.
인슐렛이라는 건 여기 인슐린에 벌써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아, 그거예요?
우리 그 당뇨 펌핑하는 그쪽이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예, 예.
세일즈포스는 씨알엠, 세계 최대의 씨알엠 회사가 되겠고, 케이던스 디자인 시스템 우리가 개인적으로 저희 모르지만 그런 반도체 공학 전공한 학생들, 회사들 누구나 다 쓰는 거죠.
그렇죠. 음.
반도체 설계하는 플랫폼. 그래서 세계 최고의 기업이라고 얘기하는 거가 되겠고요.
음.
어, 마찬가지 앱티브 같은 것도 마찬가지. 앱티브는 쉽게 얘기해서 그 자율주행차의 뭐 세계 최고의 기술 이런 얘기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차기 엠세븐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종목들을 골드만삭스에서 뽑았군요. Rule of ten, 그러니까 매출과 순이익이 같이 십 퍼센트씩 계속 성장하고 있는 기업들 일곱 가지 확인해봤습니다. 역시나 대부분 뭐 보안, 씨알엠, 그리고 자율주행 신기술들이 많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네요. 지금까지 이항영 MTN 전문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오늘 굿모닝 글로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는 내일 아침 다섯 시 오십오 분에 돌아옵니다. 이어지는 출발 성공 투자 역시 MTN 머니투데이 방송과 계속해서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